넓은 마음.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상 4장 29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지혜와 총명을 심히 많이 주시고 또 넓은 마음을 주시되 바닷가의 모래같이 하시니.
이 시간에는 넓은 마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사람의 마음이 좁아지면 바늘 구멍처럼 좁아지고 넓어지면 온 우주라도 포용할 만큼 넓어집니다. 또 복받을 그릇이 크면 하나님께서 크게 주시고 복받을 그릇이 작으면 적게 주십니다. 넓은 마음을 가져야 큰 복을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릇이 작은 사람이 큰 복을 기도하면 시련을 통해 아집과 고집, 편견과 선입견 등을 깨뜨리고 그릇이 큰 사람이 되도록 하여 마침내 복을 주십니다. 이 원리를 모르는 사람은 복 달라고 기도하는데 왜 고난과 시련의 연속이냐고 불평할 수 있습니다. 이사야 48장 10절에
보라, 내가 너를 연단하였으나 은처럼 하지 아니하고 너를 고난의 풀무불에서 택하였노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끊임없이 훈련하고 연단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만이 참신이며 오직 만군의 여호와이심을 확실히 깨닫도록 하고 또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을 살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이러한 섭리는 하나님의 자녀된 모든 자에게 동일합니다. 내가 너를 연단하였으나 라고 말씀하신 것과 같이 성도의 고난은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말씀의 의미를 잘 이해해야 합니다. 잘못 이해하게 되면 하나님을 병 주고 약 주는 분으로 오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의 역사를 통해 알 수 있듯이 고난과 시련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자기 소견대로 살아갈 때에 찾아왔습니다. 즉 죄로 말미암아 마귀가 들어올 틈을 열어주었고 이를 통해 고통을 받았던 것입니다. 요한복음 10장 10절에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하나님은 생명을 주시고 더 풍성히 주시는 좋으신 분이십니다. 야고보서 1장 13절로 17절에
사람이 시험을 받을 때에 내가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악에게 시험을 받지도 아니하시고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아니하시느니라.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느니라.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속지 말라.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죄의 결과로 오는 것들을 하나님께서 주셨다고 속삭이는 마귀의 말에 속아서는 안 됩니다. 사랑이 하나님의 참 본성입니다. 시편 29편 10절에
여호와께서 홍수 때에 좌정하셨으며 여호와께서 영원하도록 왕으로 좌정하시도다.
여호와께서 홍수 때에 좌정하셨으며 라는 말씀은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홍수 때에 좌정하신 하나님은 홍수를 다스리시는 하나님이라는 의미이며 이것은 곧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 주의 백성에게 고난이나 환난이 다가올 수 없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왜 사랑하는 자녀에게 고난을 주실까요? 그 이유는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근시안적이고 유한한 인간은 이 땅에서의 삶을 소중히 여기지만 영원한 하나님께서 중요하게 보시는 것은 영생과 천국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은 후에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에덴 동산에서 내쫓으신 이유는 그들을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그들이 생명나무를 먹고 죄로 인해 부패한 육신 가운데서 영원히 사는 것을 원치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들을 에덴 동산 밖으로 내쫓으신 것은 하나님의 긍휼이었습니다. 인간의 생명은 안개와도 같고 육체는 풀과 같으며 그 영광은 풀의 꽃과 같습니다. 그럼에도 택함받은 백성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지 않고 세상의 부귀영화를 위해 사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바로 이러한 잘못된 길을 바로잡아 주기 위해 하나님께서는 고난과 환난의 홍수를 보내십니다. 고난을 통해 자아가 깨어지고 주님의 발 앞에 엎드릴 때 하나님께서는 새로운 힘을 허락해 주십니다. 시편 29편 11절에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시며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시리로다.
재물, 권력, 청춘, 배경이 나의 힘이다.
라고 생각했다가 고난과 환난을 통하고 나면 눈에 보이는 모든 것들은 허무한 것임을 깨닫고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게 됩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며 말씀과 믿음으로 사는 것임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삶의 모든 자원으로 삼게 됩니다. 고난에 대처하는 자세에 따라 사람마다 결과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사야 48장 11절에
나는 나를 위하며 나를 위하여 일을 이룰 것이라. 어찌 내 이름을 욕되게 하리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주지 아니하리라.
나는 나를 위하며 나를 위하여 일을 이룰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고난을 긍정적인 마음가짐으로 받아들이고 모든 일에 감사하면 신앙에 큰 유익이 있습니다. 생사화복을 주장하시는 하나님께서 언젠가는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고난의 바람이 불어와 삶 전체가 춥고 메마를지라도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끈질긴 믿음만 소유하고 있으면 시련을 능히 극복할 수 있습니다.
고난과 시련이 다가오면 자기 성찰의 기회로 삼고 하나님 앞에서 겸비하여 내 뜻보다는 하나님의 뜻을 먼저 생각하는 순종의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이를 통해 마음을 비우게 되고 마음이 점점 넓어지는 것입니다. 태어날 때부터 마음의 그릇이 큰 사람이 있고 적은 사람도 있지만 믿음 안에서는 얼마든지 크게 넓힐 수 있습니다. 복을 많이 받거나 크게 쓰임 받으려면 의식적으로 마음을 넓혀야 합니다. 사무엘하 3장 1절에
사울의 집과 다윗의 집 사이의 전쟁이 오래매 다윗은 점점 강하여 가고 사울의 집은 점점 약하여 가니라.
다윗의 집은 점점 흥해가고 사울의 집은 점점 약해진 이유는 사울의 좁은 마음 때문이었습니다. 사울은 작은 일에 시기하고 질투하다 악신에 사로잡혔습니다. 사울은 다윗이 적장 골리앗을 죽이고 승리했을 때 여인들이 다윗이 죽인 자는 만만이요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라고 창화하는 소리를 듣고 장차 내 왕위까지 빼앗기겠구나 생각하고 다윗을 죽이려고 쫓아다니게 되었고 결국 블레셋과 싸우던 중 아들 요나단이 전사하고 자기도 엎드려 자결했습니다. 그러므로 마음의 그릇을 넓히려면 시기와 질투심을 극복하고 버려야 합니다. 욥기 5장 2절에
분노가 미련한 자를 죽이고 시기가 어리석은 자를 멸하느니라.
질투심이 일어날 때
저 사람은 저 사람대로, 나는 나대로 하나님이 사랑하시고 복 주신다.
이렇게 믿고 자신의 감정을 다스려야지 사울 왕처럼 감정에 지배당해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 당시 장로들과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이유 중 시기와 질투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기들 보기에 별 볼일 없는 한 목수의 아들이 많은 백성들의 존경과 인기를 독차지하는 것을 보고 참을 수 없었던 것입니다. 가인이 아벨을 죽인 것도 시기심 때문이었습니다. 유명한 주석가 마이어 목사님에 관한 일화가 있습니다.
마이어 목사님과 친분이 있는 몰간 목사님은 유명한 설교가였습니다. 몰간 목사님이 먼 나라에 있을 때에는 그의 성공을 위해 기도해 주었는데 막상 몰간 목사님이 런던에 있는 자기 교회 가까이 와서 목회한다고 할 때는 문제가 달랐습니다. 악한 마음, 질투심이 옛뱀처럼 머리를 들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마이어 목사님은 시험에 넘어지지 않고 발꿈치로 마귀의 머리를 밟아버리고 올바른 감정을 가지고 올바른 태도로 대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리고는 자기 교회에서 환영식을 해드리고 저녁 예배 때는 양해를 얻은 다음 몰간 목사님 교회에 참석해서 설교를 들었습니다. 그런데 자기 옆줄에 유명한 스펄전 목사님도 오셔서 몰간 목사님의 설교를 듣고 계셨던 것입니다.
마침내 마이어 목사님도 유명한 주석가가 되었고 교회도 크게 부흥되었습니다.
또 하나의 일화가 있습니다.
어느 날 유명한 화가 레오날드 다빈치에게 플로렌스의 큰 홀의 그림을 그리도록 부탁하고 젊은 화가인 미켈란젤로에게도 스케치를 부탁했는데 두 사람이 다 잘 그렸지만 미켈란젤로의 그림이 더 힘이 있고 잘 그린 것을 보고 한 사람이 말하기를 레오날드도 이젠 늙었구만 하더랍니다. 그때 이 말을 들은 레오날드는 자기의 명예가 실추되었다고 느끼고 그 후부터는 우울한 생애를 보냈다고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앞에서 바로 살도록 하면서 남이 나보다 잘 된다고 느낄 때 마음이 좁아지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저 사람은 저 사람대로 나는 나대로 사랑해 주시고 복 주신다고 생각하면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21장 15절 이하를 보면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 승천하시기 전 베드로에게
내 어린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말씀을 하시고 난 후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내 팔을 벌리리니 남이 내게 띠 띄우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이 말씀을 하심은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가리키심이러라.
그러자 베드로가 예수님에게 묻습니다.
요한은 어떻게 되겠사옵나이까?
그러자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너와 무슨 상관이냐? 너는 나를 따르라.
이 말씀의 뜻은 각 사람의 장래일은 주님께서 주관하심으로 베드로 너는 내가 맡은 사명에 충실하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자기가 맡은 일에 충성하면 되지 남과 비교할 필요가 없습니다. 세례 요한은 자기를 따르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로 갈 때 불안해하지 않고 담대히 말했습니다.
저는 흥해야 하고 나는 쇠해야 하겠노라.
우리도 내 인기가 떨어지고 경쟁 상대되는 사람이 흥할지라도 하나님의 사업이 번창하고 더 많은 영혼이 구원을 받는다면 기뻐하고 축하하며
하나님께서는 저분을 통해 저런 일도 하시는구나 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가 되시는 영원하신 창조주 하나님, 우리 마음속에서는 남이 잘되면 시샘하는 마음이 은근히 올라옵니다. 이제부터는 이러한 시험에 넘어지지 않고 발꿈치로 마귀의 머리를 밟아버리고 올바른 감정을 가지고 올바른 태도로 사람들을 대하게 하옵소서. 그래서 훌륭한 인격자가 되고 큰 그릇이 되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큰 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우리에게도 지혜와 총명을 주시되 심히 많이 주시고 넓은 마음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내 형편이 어떠하든 내 신분이 무엇이든 무슨 죄를 지었든 변함없이 나를 사랑하십니다.